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쌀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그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 사람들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사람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할 것은 올라오지 아니할 자가 받을 벌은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주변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오늘의 본문은 만국의 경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예언입니다. 예루살렘 치 모든 백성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제 스가랴가 예언을 하고 있는 부분이 어, 가나안 이제 그 바벨론에서 포로로 귀환한 사람들, 그래서 이제 완전히 어떤 하나님이 약속했던 다윗의 후손을 근거로 해서 왕으로 해서 부국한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어떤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스가랴는 그 꿈의 delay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다시 그렇게 믿음으로 돌아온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어, 이제 그 새싹, 새순, 내 내싹이라고 부르는 그 또 다른 어떤 새싹이라고 하는 다윗의 후손의 오심이 delay 되어지는 거죠. 이제 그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태어나시는 데까지 지금 스가랴에서 최소한 사백 년 이후의 사건으로 돌아가게 되고, 어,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던 바벨론의 포로 귀환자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그들의 조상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징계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어지는 이제 약간, 음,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 하고 있고, 이야기 예언들이 있었고요. 그럴 때에 어, 유다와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들이나 주변에 있는 이민족들에 의해서 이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던 것처럼 이제 그런 일들이 동일하게 다시 반복되어질 것에 대한 예언이 이제 내리는 부분들이었죠. 그리고 이제 그 부분들에 대한 보응이죠. 그래서 이제 아시리아가 멸망하고 바벨론이 멸망했던 이유가 하나님의 막대기로 사용되어지기 위해 선택받은 제국인데 자신들이 하나님의 막대기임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 잔혹하게 압제함의 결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는다 이런 거였는데요. 그 부분이 이제 동일한 이야기로 다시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의 나 그날이라고 하는 날인 거죠. 그리고 이제 그때도 유다는 이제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인 나라들 중에 남은 자라고 하는 소수의 사람인데 여기서 이제 역지사지가 일어나죠. 지금까지는 유대인들의 남은 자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소수였는데 이제 그날에 어떤 하나님의 징계가 있는 날에 이제 그날에는 이방인들 중에 남은 자들이 있어서 그 남은 자들이 해마다 올라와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 초막절은 이제 그 유월절이죠. 유월절에서 이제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들어와서 이제 지키는 절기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구원받은 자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광야에 나가서 이제 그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이제 그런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않으실 텐데 애굽 족속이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는 이방인 사람들을 치는 재앙을 그에게 내릴 것이다. 이방인들을 치는 재앙은 어, 이렇게 눈동자가 썩어가고 살이 썩고 혀가 썩고 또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대적하고 막 이러는 재앙이죠. 단순히 비가 내리지 않는 문제가 아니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날에는 계속 반복되어지죠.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 이 원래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기록은 이제 대, 그 제사장들이 머리에 쓰는 대제사장이 머리에 쓰는 관이 있는데 그 관에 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부분의 어떤 그 모토 같이요, 표어를 써서 붙였는데 그 부분이 말방울에까지 있는다라고 하는 것은 일상생활 전체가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지고 예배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또 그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렇게 제사드리기 위해서 희생제물을 바치는 이들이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다시는 있지 아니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어, 약속의 땅에 대한 성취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또 그 말은 반대로 유다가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날, 이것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공격하는 원수들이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허무하게 무너지게 하시고 그 중에 남은 자들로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경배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무참히 짓밟은 원수들에게 강력한 심판과 비참한 형벌을 내리십니다. 세상 나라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해 올 때에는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신 것 같고 원수들의 승리가 하늘을 찌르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 일어서시자 전세는 순식간에 역전됩니다. 하나님의 어미하신 능력 앞에 원수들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리고 한순간 하나님의 진노 앞에 그들은 소름 끼치는 죽음의 공포 속에서 사라져 갑니다. 그러나 원수들에게 고통받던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승리에 참여하며 그곳에는 승리의 전리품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열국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무섭지만 한편으로 하나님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칩니다. 진노 중에도 하나님 구원받을 백성들을 남기시고 돌이키셔서 그들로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을 기억하고 경배하는 자로 살 수 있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대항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서 제외된 백성들이 이제는 언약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습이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여호와의 날, 만, 세계 만국의 왕으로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는 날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거룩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거룩한 것과 더러운 것이 나뉘었는데 그리스도를 통해 이 죄를 완전히 제거해 주심으로 세상 모든 것이 거룩함을 입게 하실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머리에 쓰는 관에 정금으로 기록되어졌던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문구가 말방울에 새겨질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하찮게 보이는 것까지도 가장 거룩하고 고상한 존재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거룩하고 고상한 존재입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자기 아들을 희생시켜서 만든 나, 그 나의 가치를 묵상해 봅시다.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희생 제물의 피를 담는 최고의 거룩한 그릇인 주발처럼 여겨질 것입니다. 이것은 온 세상에 여호와의 거룩함이 편만해진 마지막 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룩함이 일상의 깊은 곳까지 미쳐 더는 속된 것을 찾아볼 수 없는 세상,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기 때문에 충분한 거룩성을 지닌 세상, 그래서 하나님과 그의 백성과 만물이 거룩함으로 하나가 되어 거하는 세상, 여호와께서 이루고 싶어 하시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이 하나님의 꿈을 꾸며 오늘 하루를 살아갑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이 세상의 죄를 모두 없애시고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나와 이 세상을 거룩하고 특별한 존재가 되게 하시는 날을 기다립니다. 여호와의 날이 하나님의 꿈이 완성되는 날이며 하나님의 온전히 드러나는 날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세상에 하찮은 것까지도 가장 거룩하게 되는 날에 대한 소망을 품게 하시고 이 믿음의 바람으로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